안녕하세요. 사교육이 넘치는 세상에서 아이 교육시키느라 힘드시죠? 저 역시 그런데요. 늘 아이를 위해 더 좋은 방법이 무엇인지 고민하고 있습니다. 사교육 세상에서 살아남고자 하는 마음을 담아 제가 가진 생각들을 오늘부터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 교육 핵심 키워드 관찰편. 아이들의 교육이나 육아를 함에 있어서 핵심 키워드는 뭐니뭐니 해도 관찰이 아닐까 싶어요. 이해를 돕기 위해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우리 아이는 몇 학년인데 무슨 학습해야 할까요? 주산을 해놔야 할까요? 가배를 먼저 할까요? 아니면 사고력? 수많은 엄마들이 하는 질문이죠. 저는 여기서 우리 아이를 다른 사람에게 물어보기 전에 먼저 관찰해 보셨는지를 반문해 보겠습니다. 우리 아이, 내 아이, 그 어떤 전문가보다 내가 잘 알죠. 잘 알고 있어야 하고요. 우리 아이의 식성이 어떠한지, 잠버릇이 어떠한지, 피부에 트러블이 있는지, 사소한 특징들도 보통의 엄마들이라면 다 파악하고 그에 맞게 적절한 조치를 하시잖아요. 요새 우리 아이 힘들어서 체력이 많이 떨어져 있으니 부족한 영양제를 먹이기도 하고, 침대에서 자주 떨어지는 시기이면 바닥에 재우기도 하고, 엄마의 사랑과 관심은 정말 어마어마한 것 같아요. 그런데 교육 문제에 있어서는 유독 자신이 없어 하시는 것 같아요. 우리 아이가 수에 강한 아이인지, 언어에 남다른 소질이 있는지, 또 운동 감각이 뛰어난 편인지, 현실적으로 우리가 이런 모든 분야를 전문가한테 보여주면서 진단받을 수 없잖아요. 그래서 생활 속에서 부모님이 내 아이의 특징을 잘 관찰하고 캐치해내야만 그에 맞는 조치들을 취할 수 있는 거고요. 음, 제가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된 계기는 음, 아이 친구들하고 엄마들하고 <clears throat> 어린 시절에 놀이터를 가거나 함께 어울리면 가만히 보면 내 아이의 잘못을 친구들과 비교해서 핀잔을 주는 모습을 보게 되더라고요.
야, 이게 뭐야. 땡땡이 이렇게 하는데 너 왜 그랬어? 이러니까 넘어지지. 땡땡이 봐. 엄마 없이도 잘하잖아. 이렇게 아이에게 친구와 비교하면서요. 마치 그 친구가 기준인 것처럼요. 네, 물론 우리 아이가 잘못한 거 맞아요. 그런데 그 친구가 기준인 건 아니거든요. 그 친구를 보지 마시고 내 아이를 보세요. 내 아이를 관찰하세요. 또 엄마들과의 대화에서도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요새 애 뭐 다녀? 주산? 그거 지금 해야 하나? 우리 애도 보낼까? 다른 아이 엄마가 보내는 거 말고 우리 애가 관심 있어 하는 것을 찾아내세요. 자, 이제 실제 적용을 해볼까요? 아이가 노는 모습을 그냥 흘려보지 마시고 놀 때 무엇을 주로 가지고 노는지, 무엇을 할 때 혹은 볼 때 가장 표정이 밝은지, 무엇을 할 때 가장 오래 가지고 노는지, 무엇을 할 때 가장 말이 많아지는지, 뭐 이런 거 집안일을 하시면서도 하루하루 눈여겨보는 습관을 가지셔야 합니다. 일정 기간 관찰하시다 보면 내 아이의 관심사가 뭔지 한두 가지는 발견되리라고 보거든요. 제 아이요? 제 아이는 좀 그게 뚜렷한 편인데요. 그 무엇은 블럭, 레고, 독서 이런 걸로 파악이 되었네요. 자, 오늘부터 전지적 관찰자가 되는 겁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